위치 짱한데? 바로 가서 설치한다. 신이 내려준 spawn이다. Nice. 아, 완료. 몇 발 있냐면 열 발 남았어. 나 말고 다른 누군가도 설치해야 되지 않을까? 뭐 킬러냐? 오호. 아, 스켓 구해야 되겠다. <laughs> 아, 설치하는 또 다른 친구가 있었어. 잘 가라. 넌 뭐가 있니? 아이코, 헬멧. 지젤은 나중에 설치하려고 하는구나. 아이고, 이거 하나 설치 못했네. 다음에 다시 와. 빨리 나가서 다음 기회에 지젤 설치 잡으러 가자고요? 오, 좋은 생각인데? 가능할 것 같은데? 될 것 같아. 개꿀잼이겠다. 당장 하러 가자.
어, 열사당. 당장 하러 가야 되겠어. 다음 판에 지젤 들고 오겠지? 헤헤헤헤헤헤헤. 퍼니셔도 깰 겸 스브드스 들고 가야 되겠다. 어디서 잡아야 개꿀잼이지? 나 울트라 이 층에서 잡는 게 꿀잼일 거라 생각하는데. 근데 자리 잘 잡아야 되겠구나. 나 잘못하면 scav가 나 쏘겠다. 그렇네. Scav 없는 곳에서 쏴야 되겠다. 그럼 풀숲이 최고지?
Two thousand years later.
어? 유리 깨지는 소리. 온다. 올 거야. 뛴다, 뛴다, 뛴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야호, 온다, 온다. 설치 어서 오고. 아, 그냥 나가는 거면 진짜 노잼인데. 아, 그냥 나간다. 내가 먼저, 먼저 탈출구로 달려가겠다. 하필 탈출구도 나도 저기네? 어, 난 존버하러 가는 게 아니야. 나도 탈출하러 가는 거야. 아, 이미 나갔다고 하는 거야? <laughs> 나이스.
왜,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았어? 내 제 친구 한 명 더 있잖아. 총 두 명이었잖아. 한 놈은 이미 나갔나? 어? 밥이 없대. 삐뽀 삐뽀 삐뽀. 밥이 없다. 수분도 없다. 영영이다. 아, 피 빠지는 거 장난 아닌데? 어쩔 수 없다. 친구도 없어? 끝이야? 나 먹어도 되는 거지. 그냥 쟤들끼리 장난치면서 총 쏜 거 같은데 그냥. 어, 유저, 유저랑 싸운 게 아니라 그냥 와 탈출이다 하면서 총 쏜 거 같아. 어, 맞지? 시체 없잖아. 이건 뭐냐? 이거 뭐냐? 주사기 값이 아까운데. 얘가 나가려는, 얘가 나가려는 게 두 명한테 총질을 한 것 같고 그 두 명이 그냥 무시하고 탈출한 것 같아. 에이씨. 좋았는데. 저 scav 같은데? 아이씨, 더럽게 안 맞네. 네 발? 잡았는데? 오! 오! 이걸 잡았어. 이렇게 보다. 오호, 오호.
오! 맛있네! 음, 최고군. 괜찮아, 친구야. 원래 게임이 이래. 여기 숨어있는 애보다 더 맛있어. 아, 여기 유저 맞았네. 여기 밑에 <laughs> 숨어있는 놈한테 맞아가지고 출혈 난 거 봐. 맛있다.